대시 카톡 해드립니다. 여기다 사연 보내주시면 즉석으로 골라서 야무지게 쳐버렸.
준이 남친이 연하라서 그런지 개념이 너무 없어서 시청드려요. 두 살 연하 스물네 살 남친이고요. 백팔십 정도 사귀었어요. 여사친들이랑 이 대이로 여름 휴가를 간다네요. 남친이 먼저 양해 구한 것도 아니고 같이 있을 때 남친 친구한테 카톡 와서 여행 가는 걸 들키게 됐어요. 계획 다 정해지면 말하려고 했다. 하려고 한 거 아니다. 어디로 가냐니까 베트남으로 <laughs> 해외로 삼 박 오 일 이 대이로 여행 간다고? 미친 거 아니야? 머리 꼭지가 돌더라고요. 하루는 각방 쓰고 이일은 풀빌라에서 같이 잔다는데 와 진짜 제대로 미쳤네. 방이 여러 개라서 따로 잘 거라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인가요? 오히려 한 방에서 혼숙하는 것보다 풀빌라가 뭔 일이 일어나도 더 일어나기 쉽고 다 정해놓고 저한테 여사친들이랑 여행 가려는 거 들킨 사람이 걱정 안 시킬 테니 잘 갔다 오겠다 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서요. 못 가게 할 수가 없을까요? 저랑은 가본 적도 없는 풀빌라로 쪽수 맞춰서 이 대이로 여자랑? 진짜 미치겠습니다. 제가 속이 좁은 걸까요? 어디까지 이해를 해줘야 하는 걸까요? 여행 알아서 안 간다 하면 좋겠는데 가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와, 얘 커플 여행 아니야? 제대로 미쳤는데? 진짜 이십 년지기 여사친이어도 어떻게 해외여행을, 그것도 그러니까 풀빌라만 거기서 같이 자는 거잖아.
보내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혹시 말하는 건데,
남자친구가 이거를 미리 물어보면서 양해를 구한 것도 아니고 다 자기가 계획 정해놓고서 걸린 거죠. 안 걸렸으면은 여자친구한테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고 갔다 왔을지도 모르는 거고 남자끼리 갔다 왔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거를 걸렸는데도 지금 계속 가려고 하는 것도 에바고, 국내 여행도 열받는데 해외로 가서 풀빌라를 잡으면 거기서 뭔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 각방을 써도 개열받는데 이거 같이 자겠다 소리를 돌려서 이쁘게 얘기하네. 이게 못 가게 할 방법이 있나?
거울 치료?
나도 남사친들이랑 여행 가겠다 하기.
근데 이거 가라 가면 어떡하냐? 나도 데리고 가라. 여권 <laughs> 숨겨놓기. 가면 가오본다. 캐리어에 몰래 숨기. 도청 어플 논리적으로 왜 가면 안 되는지 설명하기. 근데 이거는 가서 감시를 하겠다보다는 애초에 못 가게 할 방법이 없나? 맴매하기. 거울 치료밖에 답이 없어? 개난리 피우기. 안 가면 안 되냐고 미끼 써서 가자 되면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쌀국수 맛없다 하기. 내 남사친까지 껴서 삼 대 삼으로. 날짜가 언제 갔다 오는 거예요? 아, 근데 날짜가 좀 남았네. 십칠 일이면은 십몇칠 남았네. 일 번 칠 번 섞으라고. 십삼 번. 그러면은 십삼, 일, 칠 순으로 십삼, 일, 칠 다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하냐? 아 그럼 헤어져야 된다고? 구사할 필요도 없어? 그거 그럼 사진만 구하고 갈게요. 남사친이 여행 가자고 쪼르시는 분 계시면은 대화 내용이나 사진 같은 거 문자로도 구합니다. 인스타 아이디 보내주세요. 아 이거는 근데 연인 사이 아니야? 이런 거 별로 안 꼴봤는데?
나 다음 주 여름휴가 신나. 나랑 호캉스 갈래? 맛있겠다. 헐, 여름휴가 어디가? 아니 다음 주
딱 보자마자 아 개빡치는데 이 생각 들어야 되는데.
일본 여행 갑시다. 열심히 생각을. 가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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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키키키. 오, 말 돌리면서 오 이거 괜찮은데? 가족 쪼르는 거? 이것도 거절이죠. 격하게 말 돌리고 상대방은 계속 쪼르고. 좋아.
문자로 인스타 없나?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갈까? 일단 카톡 남겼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사친이랑 여행을 간대 남친구가. 여사친이 막 열 명이야. 그리고 남자가 뭐 한두 명 이러면은 뭐 단체 여행이니까 그냥 갔다 와.
또 싫어. 그냥 싫어. 그냥 안 갔으면 좋겠는데. 여자가 열 명은 싫은데? 근데 쪽수 맞춰? 거기다 해외여행? 거기다 풀빌라? 상상만 해도 빡치는데 갑자기? 대학 엠티도 싫어. 그냥 아무데나 안 갔으면 좋겠어 사실. 근데 이제 남친구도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는 어느 정도는 배려를 해줄 수가 있겠죠. 남친구가 되게 막 간곡하게 부탁하고 그런 전제하에 보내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여행 계획 다 짜놓고도 걸렸는데 이 대 이에다가 해외여행에다가 종합 세트입니다 그냥. 이거 커플 여행이지 이거.
답장 없으면 보이스톡 걸어보겠습니다. 여행계획 쓰고 있나? 이거 종합 세트로 할 수도 있는데 걸어볼게요 지금. 아 짧은 들었다. 바빠? 아, 전화 오지마. 받지 마세요. 이것저것 유튜브로 여행계획 보고 있어? 이것저것 여행계획 짜고 있었어? 노빠꾸로 간다. 왜 그거 답이 없냐? 생각하는 거 다 보여. 솔직히 피라서 애들 극 제이들이라 계획은 내가 안 짠다고? 뭐, 뭐냐? 가족여행 가는 씨 열받아 있는 상태인데 이거 눈치가 없네? 근데 혹시 여사친들이랑 여행 왜 가는 거야? 일단 이유 물어볼게요. 왜 가는지. 여사친만 가는 거 아니고 내 친구도 같이 가잖아. 불화 친구도 모임인 거지 뭐. 그러니까 여사친들이랑 같이 가는 이유가 뭐야? 계속 저 단어 갖다 붙이면서 없는 신체 부위 거론하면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거죠. 말을 뜬금없는 소리 하기 때문에 같이 가는 이유 뭔지 다시 물어볼게요.
시청자분 디엠 주세요. 제가 여쭤볼 거 있으면 여쭤보게. 어떤 이유? 그러니까 여자랑 가서 그런 거야? 아니 당연하지. 여자랑 같이 가서 그런 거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의리? 와 눈치 제로네 이거. 술병 꺼냈어요. 어차피 걔가 지금 안 토할 것 같거든 딱 봐도. 십삼 호 내 남사친 껴서 삼 대 삼으로 가자기. 의리 좀 지키고 싶은데 우리 집 껴주면 안 될까? 웃길 거 없잖아. 퉁퉁이. 퉁퉁이가 뭐야? 퉁퉁이 말고 존잘러 있어. 퉁퉁이 아니고 너가 모르는 애. 아 존잘러 지금이라도 구할까? 지금이라도 보내시면 안 돼요? 디엠 좀 보내세요. 오케이 존잘러 구했어. 좋아. 존잘러 구했습니다. 여행 좋아할 것 같아 딱 봐도. 인스타 보내고. 우리까지 삼 대 삼으로 가면 안 돼? 오케이 삼 대 삼 가자고 제의했습니다. 못 갈 거 전혀 없죠? 그냥 뭐 친구들끼리 의리 여행 이런 거면은 사람 많으면 오히려 좋지. 왜 놀라? 왜 안 될 거 없잖아. 이거 진짜 불알 모임이라 그분과 너가 끼기에는 내 친구들이 불편. <laughs> 아니 우리도 불알인데 안 되나? 얘 진짜 있는데? 자 여기서 카톡 대한형까지 보낼게요. 너무 쪼른다고? 너무 쫄라가지고. 배? 질 수 없어? 어디로 가자고 해? 그건 아직 안 정했는데. 안 되면 둘이 갈게. 오케이 거울 지오. 지대로 거울. 어딜? 나는 시계 온다 시계 온다. 아직 안 정했는데 홍콩 정도? 홍콩 좋죠. 가깝고 가서 쇼핑도 많이 할 수 있고 도시의 정석. 놀러 가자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어디 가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laughs> 말이 돼 소리. 아 둘은 안 된다는데? 근데 둘은 이제 거울이 아니니까 저희도 이 대 이로 가자고 할게요. 그럼 친구 껴서 이 대 이로 다녀와도 될까? 정도는 홍콩 정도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베트남보다 가깝죠? 빨리 여행 안 가겠다 해. 근데 나랑 상황이 다르잖아. 난 찐부라? 아니 <laughs> 그 여사친들은 불화 없잖아. 얘는 진짜 있어. 우리 그 느낌 맞아. 완전 찐찐 불화 친구야. 가겠다는 생각 없어지지. 빨리 안 가겠다 해. 보내기 싫잖아. 남사친이랑 이 대 이로 홍콩이라니. 열받지? 빨리 안 가겠다 해. 나도 안 갈 테니까. 열받지? 딱 그 기분이야 지금. 그리고 여행러 남친은 미리 협의를 본 것도 아니고 걸린 거기 때문에. 아니 걔네들 진짜 다 붙고 있어도 솔직히 그냥 구라 친구로밖에 안 보이고 여자애들 진짜 여자로 안 보여. 진짜 걔네 보면 아예 서지도 않는데 뭐 이런 단어를 써. 더 싫은데? 이 단어 좀 그만 써. 그리고 구라리 여러 명이라 해. 진짜 친했는데 같이 다 붙고 있어도 아무 일도 안 생길걸? 같은 방 써도 진짜 잠만 잘걸? 완전 의리남이라? 갔다 와도 돼? 빨리 안 간다 해. 여행 가자는 생각이 아직도 있어? 우와 야! 야! 와 뭐야! 홍콩 갔다 오라고? 와 벌칙 실패했는데? 눈치를 깐 건가? 그냥 센 척하는 건가? 겁나 어이없네요. 제 성격상 절대 안 된다는 성격인데 지금 가려고 억지로 이러는 것 같네요.
저거 안 가는 거 알고 저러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는 갈 수 있으니깐.
살짝 눈치를 챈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아니면은 자기가 먼저 갔다 온 다음에 여자친구를 못 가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수단을 쓰더라도 자기는 무조건 갈 생각인 거네. 비행기표 예매를 하는 걸 보내라고? 혹시 십칠 일 전에 가시는 분 없으세요? 캡처해서 부탁드릴게요. 여기다가 팔월 십일일 오 일 뒤에 세부 이거 딱 좋다. 근데 간다고 했는데 진짜 가 이러면 어떡해? 아니면은 신청자분한테 어떻게 할지 좀 정해보라 그럴까? 자, 몇 번 할까요 시청자분? 일 번으로 비행기 티켓 내밀겠습니다. 그러면은 보내, 보낸다?
A few inches later.
알겠어. 바로 예약했다네. 다 갔다 올게. 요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 너무 도발하면 이거 수습 안 돼. 그게 보내! 씨 몰라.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갔다 오라면? 아 보내 보내. 아 이거 좀 쫄리는데? 아, 지금 남자친구가 생각보다 좀 너무 강경해서 아 이게 갑자기 <laughs> 갑자기 예약을 해버렸다네. 우와 야 뭐야 진짜 이거? 야 이거 얘기하면서 끄는 거 아니면 원래 끊어놨던 거지 이거. 아 이게 지금 끊기가 사실 힘들죠. 여권 네 명 거 다 있어야 되고 항공사도 알아봐야 되고 시간이 좀 걸리는 건데 미리 끊어놨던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갈 생각이었네. 이러니까 이게 도발하는 건지 진짜인지 모르겠네. 우와 미리 끊어놨었대. 아니 밥으로 할게요. 아, 이거 가림판 좀 하고. 아니 말을 했어도 열받는데 말을 심지어 안 했어. 야, 근데 미리 예약했던 거면 진짜 너무 최악인데? 이게 비행기 티켓만 끊어놨겠냐고. 지금 호텔이랑 다 끊어놨을 건데 일단 답장 안 오고 있습니다 지금. 도발하려고 거짓말한 건지 아니면 진짜 끊어놨을지. 빨리 거울치료 됐다고 나 안 갈 테니까 너도 가지마 이렇게 해 빨리. 우와 야 진짜 이런 새끼야! 야 진짜잖아. 팔월 칠일 뭐야? 이거 끊어놨었어. 와, 이거 언제 끊었는지도 나와? 이거 결제한 날짜 아니에요? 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이야, 한참 전에 끊어놨네 이거를. 와, 진짜 너무 최악인데 이거.
헤어질 땐 헤어지더라도 따질 건 따져야죠. 삼 개월째 후통보는 말이 안 됩니다.
시청자분 의견 지금 아직 안 오는데 일단 말씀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번호를 제가 해드릴까요? 그냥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일 번으로 오케이. 왜 티켓이랑 날짜 다 해놓고 통발해 따질게.
왜 날짜 다 정해놓고 티켓 끊어놓고 이제 통보해? 여행 계획 다 짜놓고 들키니까 그때서 얘기해? 작정하고 가려는데 내 의견 같은 거 아예 물어보지도 않고 너가 떳떳하면 그렇게 행동해? 들킨 게 아니라 애들 극 제이들이라 먼저 예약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예약을 왜 해? 여사친이랑 애초에 여행 간다는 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를 구할 생각도 없었던 거고 내 의견 자체가 중요하지가 않았던 건데 갔다 오라고 한 적 없는데? 애초에 여친 있는 남자가 여자들이랑 왜 해외여행을 가?
와, 계속 찐찐 주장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미친 거죠, 미친 거죠.
찐친은 너 생각이고 내 의견 왜 묻지도 않고 다 정해놓고 통보하냐고. 진짜 기분 나쁜데 알고는 있어? 너도 여행 간다고 했잖아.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그거 너 여행 가려고 억지로 괜찮다고 한 거잖아. 티켓 미리 다 끊어놔서 어쩔 수 없이 괜찮다고 한 거잖아. 너가 행동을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신뢰가 쌓이냐? 여자들이랑 티켓 다 끊어놓고 신뢰 운운하는 게 맞냐? 전혀 안 생기는데? 이거 우리 믿음의 문제 아니야? 나는 너 당연히 믿으니까 보내주잖아. 너 그렇게 나 못 믿어? 당연히 못 믿어온데? 너가 하는 꼬라지를 봐. 믿음이 어디에서 어떻게 생기니? 너 포함 그 사람들 전부 다 못 믿는데?
아 진짜 뭘 자꾸 찐친 드립이야. 그럴 거면 찐친이랑 사겨.
그래, 너 말대로 말 미리 못한 거 미안. 근데 이미 표 다 예약했고. 그러니까 표를 왜 예약을 하냐고. 나는 불화 친구들이니까 당연히 그냥 되는 줄 알았지. 표는 취소하면 그만이야. 표 취소하라 그럴까? 그냥 여행 간데 왜 허락을 맡아야 되냐고?
여행을 남자들이랑 가는 것도 미리 말을 해줘야 연인 간의 예의야. 근데 너 여자들이랑 쪽수 맞춰서 가는데 예약 다 해놓고 가려다가 걸리고 그 순서가 잘못된 거를 이해를 못해? 너 슈퍼에서 과자 살 때 나한테 말하고 사? 그게 과자 사는 거랑 똑같아? 이렇게까지 화내는 게 이해가 안 된다고? 예시가 잘못됐는데? 넌 과자랑 사람이랑 동급 취급 하나 보네? 그럼 넌 사람 먹을 때 그동안 얘기 안 했었겠네? 진짜 예의 없는 행동이고 왜 예의가 없는지조차 모르고 있으면 지금 다 큰 성인이 내가 이걸 왜 알려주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너 그동안 뻘짓 많이 했구나. 근데 얘기 안 했었구나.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취소해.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비행기표 다 취소하라고.
사람 이꼴 과자 이놈아. 근데 내가 안 가면 여행 다 취소되고 애초에 쪽수 맞춰서 다 예약했는데 나 하나 안 가는 거야 상관없지만 상관없으면 바로 취소해.
그럼 가지마. 상관없네. 애들은 계획 다 틀어지고 애들 극쟁인데 저 엠비티아이 자꾸 운운하네 저거. 걔네 엠비티아이를 내가 왜 신경 써야 해? 너 입장이 뭔데? 몰래 여행 가려고 티켓 예약했다가 들킨 거? 그걸 내가 왜 이해해? 타이밍을 놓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넌 애초에 예의도 없고 기본적인 상식이 없다고 생각해. 걔네가 불알이 있어? 불알이 없는데 어떻게 여자랑 불알 친구가 돼? 불알이 없는데 어떻게 여자 사람 친구가 돼? 얘네가 남자야? 아 취소해.
그러니까 친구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나한테 피해 끼친 건 생각 안 해? 제일 최대 피해자가 누군데? 와, 근데 계속 뭐 신뢰 운운하면서 깨지는 게 자기 때문에 깨졌는데 시청자분 때문에 깨졌다 하고 있네? 속 좁아? 이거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 너가 취소한다고? 그래 당장 취소해? 근데 너 때문에 못 가는 게 크니까 대신 내가 피해받은 만큼 보상 가능할까? <laughs> 새끼야! 피해 보상 누가 받아야 되는데? 거두절미하고 백육만 원. 미쳤네 미쳤어 저거. 답이 없다 이건 진짜. 솔직히 집에 있는 프라다 당근 팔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돈 받을라나? 뭐하냐 진짜? 진짜 생각이 없나봐. 오로지 자기 위주로. 오, 헤어지자! 진짜 답이 없어 저거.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고 생각을 진심으로 깨달았으면 아까 진작에 티켓을 취소한 거를 보냈어야지. 왜 헤어지자는지도 진짜 이해 못할 것 같은데 그냥 이걸로 헤어지는 게 말이 안 된다. 저거 봐봐 저거 봐. 왜 헤어지자고 하는지도 몰라 저거. 음 맞아 내가 망쳤다. 저또 보험사에 전화하겠네.
보험사에 전화해서 여자친구가 저한테 헤어지자고 해서 정신적 피해를 받았는데 이거 보상되나요? 안 되죠 고객님. 정신 좀 차리세요. 보험사에 이 소리 들어도 나 피해 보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헤어지잔 말이다. 장난. 중학생도 저렇게까지 저 개념 없지 않을 것 같은데 생각하는 게 좀 진짜 너무 어리다고 밖에 생각이 안 되는데요. 연애를 지금 처음 하는 사람 같아 그냥. 야, 기본적인 연애에 있어서 어느 정도 상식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좀 그런 거를 친구들이 좀 알려주던지 자기가 이별을 겪어가면서 깨달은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남친구분은 얘기를 해도 이제 못 알아먹으니까 그냥 좀 잔소리 정도로 듣는 것 같습니다. 몰카야 이런다. 몰카로 내가 아까 했던 거울치료 그게 몰카고.
연락하지 말아주고 헤어지자. 너가 막 나가자는 새끼라 나도 막 나가봤는데 안 되겠다 너랑. 그냥 너 많은 애들이랑 만나 살아.
와, 제가 뭐가 문제인지만 말씀드리고, 예, 뭐가 문제인지만 말씀드릴게요. 아, 알려주지 말래요. 네, 깨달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러. 이게 혹시나 이제 알고리즘을 많이 타서 남친구가 보게 되면 이제 잘못을 알겠죠. 댓글 보고서 뭐가 잘못했는지. 근데 그거를 또 받아들이는 것도 이제 남친구의 몫이기 때문에 알려줘도 제가 봤을 때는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아요.